세종이 가장 믿었던 신하 황희의 민낯. 좌의정의 사위가 사람을 죽였습니다. 이 한마디에 조정이 얼어붙었다. 황희의 사위 서달은 시골길에서 자신에게 인사하지 않은 아전에게 분노했다. 감히 좌의정의 사위를 몰라보다니. 그는 종들을 시켜 아전을 끌고 오게 하고 말리던 다른 아전을 몽둥이질해 결국 죽게 만들었다. 범인은 너무나도 명백했지만 고을 현감은 황희에게만 사건의 속내를 넌지시 알리고 황희는 재빠르게 움직였다. 피해자 가족을 협박하고 뇌물로 회유하고 친구인 맹사성과 힘을 합쳐 왕에게 올릴 상주문까지 가로챘다. 하지만 조작된 상주문을 읽던 세종이 한마디 던진다. 사건 내용이 이상하구나. 의금부에서 다시 조사하라. 모든 진상이 드러났다. 황희와 맹사성은 파직, 서달은 원래는 사형을 당해야 마땅하지만 독자라는 이유로 곤장백대와 유배형을 받았다. 백성들이 존경하던 청렴한 재상황희, 그날만큼은 진실을 덮어버린 비굴한 권력자였다.